빨리빨리 한번 해볼게요. 네 문제씩 한번 여기다가 써볼게. 이상하게 써도 되는데. 아이고. 이상하게 써놓네. 482번부터 같이 해볼까? 479. 479. A가 5보다 클 때 5x 플러스 6a ax 플러스 30. 그러면 얘들아, 내가 ax 이쪽으로 넘기면 5-a의 x 이렇게 되고요. 30-6a 이렇게 되겠다. 그쵸? 그러면 5-a의 부호를 판단해 주시면 5 빼기 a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5-a로 나눴을 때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6으로 묶어냈을 때 5-a가 남아서 5-a로 우리가 약분을 할 수가 있어. 따라서 x가 6보다 크다 이런 답이 나오는 거죠. 괜찮을까요? 480번도 a의 x-2 그리고 3의 5x-3 플러스 12, 이 친구의 해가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요거래. 그러면 일단 정리부터 해보자. ax-2a가 15x-9 플러스 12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가 ax를 이쪽으로 넘겨서 15-a의 x 이렇게 쓰시고 요만큼은 지금 플러스 3이잖아. 그러면 저쪽으로 넘기시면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 얘가 x가 지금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대. 그러면 여기서 이 친구의 부등호 방향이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고, 내가 이렇게 15-a라고 놨을 때 요만큼이 마이너스 1이랑 같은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래서 얘네들이 같다 라는 걸로 A를 구하시면 되겠죠. 넘어가서 482번. 지금 얘들아 마이너스 1, x 3, 마이너스 3, y 5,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나누기 2. 마이너스는 이 전체부에 달려있네. 그러면 얘들아 일단은 3x부터 한번 생각해보시면 3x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9보다 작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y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이해돼? 그러면 여기서 3x 마이너스 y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얘랑 얘를 더했을 때 최소값은 얘랑 얘를 더했을 때예요. 그럼 마이너스 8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최대값은 얘랑 얘를 더했을 테니까 12인 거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마이너스 앞에 전부 다 곱하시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쪽에 마이너스 12로 가고 여기가 플러스 8로 가는 거지. 나누기 2를 해주시면요, 최종적으로 얘가 마이너스 6, 여기가 플러스 4 이렇게 나오겠다. 할 수 있겠어? 넘어가서 483번. 여기서 2a-5가 3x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를 만족하는 최대정수 x가 1일 때 x가 그럼 얘들아 3분의 2a-5보다 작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여기 3분의 2a-5라고 쓰시고 요거보다 작다 이건데 얘를 만족하는 요 범위 안에 들어있는 최대정수가 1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1이 있고 여기에 2가 있다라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 내가 부등호 방향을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3분의 2a-5라는 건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등호 판단해보자. 얘가 딱 1에 올 수 있어? 최대 정수가 1이어야 돼. 1이 와도 돼? 안 돼? 안 되지. 그 다음 2에 와도 돼? 안 돼? 돼요. 그래서 여기에만 등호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호미 이거 괜찮아? 네. 넘어가서 488번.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2a 마이너스 3b 얘가 0보다 작다 이거의 해가 x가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크다 이거래. 그러면 예쁘게 풀어주시면요. a 플러스 b의 x 이 친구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3b보다 작다 이거고 여기서 부등호 방향 바뀐다 얘들아. 그러면은 a 플러스 b가 음수였다라는 거야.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a 플러스 b는 음수. 그러면 얘들아 요만큼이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맞아요? 그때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 a-2b의 x 플러스 3a-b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a-2b의 x 나누기 이쪽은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러면 얘들아 요 식을 풀기 전에 우리가 이걸 먼저 계산을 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3b 나누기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고요. 얘를 이렇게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4를 이쪽에다가 달자. 그러면 플러스 8a 마이너스 12b가 3a 플러스 3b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러면 이 친구를 어떻게 고칠 수가 있냐면 5a는 15b다 이렇게. 맞아? 그러면 a는 얘들아 3b가 돼요. 그치? 그러면 내가 a 자리에 3b를 집어넣으면 4b가 0보다 작다라는 거고 b는 지금 음수였던 상황이야. 안 찍히고 있어?
아니, 찍히고 있어요. 네. 아니, 찍히고 있어요.
아, 그래?
네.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b가 음수인 상황에서 내가 a 자리에 3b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겠지. 3b를 집어넣으시면 얘가 bx가 돼요. 그쵸? 얘는 마이너스 9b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x가 다시 bx가 마이너스 8b 이렇게 되는 거고요. 내가 얘들아 b가 음수였잖아. 그럼 b를 나누면은 부등호방이 변해 안 변해? 변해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8보다 크다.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야. 이해돼? 필기해보자. 다시 해보자. 그 다음에 우리 들어갈 거는 532. 넘어가서 532. 얘들아 할풀리 알아요? 할풀리?
3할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얘는 0.3이야. 예를 들어서 3할 5푼 82 이렇게 얘기하시면 얘는 0.358이라는 뜻이에요. 확률을 나타낼 때 쓰는 어떤 용어입니다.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원가에 3할의 이익을 붙인다라는 거는 0.3, 즉 30%의 이익을 붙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가에다가 1 더하기 0.3 이 친구만큼을 우리가 이익을 붙였어요. 이때 얘가 정가인데 여기서 1,500원을 할인을 했대. 1,500원을 할인했어. 그러면 이 친구는 이익이 원가의 10% 이상이래요. 그러면 이 친구는 원가의 10% 이익이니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맞아? 그때 원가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내가 원가를 x라고 놓고 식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서 545번. 5%의 설탕물이 얘들아 200g이 있대. 누가 왔어? 아니야? 괜찮아? 그때 물을 증발시킨대요. 물의 양만큼 설탕을 넣어서 농도가 8% 이상이 되도록 한대. 그럼 얘들아 봐봐. 전체가 원래는 200g이 있었어. 근데 얘가 농도가 100분의 5인 거니까 설탕은 얼마 있었을까? 10g이 있었던 거야. 이때 물을 증발시키는데 물을 얼만큼 증발시켰는지 내가 알아 몰라? 몰라요. 그래서 200-x라고 둘 거야. 근데 여기서 물을 증발시킨 만큼 얘들아 xg만큼 설탕을 넣는데 그러면은 10에다가 x를 더한 게 되겠지. 맞아? 요게 지금 얼마가 되는 거예요? 100을 곱했을 때 농도가 되는 거고 얘가 8 이상이다 라고 식을 쓰면 돼요. 괜찮을까요? 네. 넘어가서 548번? 12%의 설탕물과 20%의 설탕물을 섞는데 그때 14g에 설탕물 600g을 만든대요. 그러면 얘들아 전체가 600이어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생각해보자. 요거는 12%라고 하고 얘는 20%라고 하고 최종적으로 14%가 돼야 돼. 얘는 600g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내가 20%의 설탕물에 xg 있었다라고 둘게요. 그럼 여기는 지금 600-x가 있는 거겠지. 그 다음에 설탕은 그럼 얼마씩 있는 거냐면 얘들아 잘 봐. 얘는 마이너스 x에다가 100분의 12를 곱한 게 설탕 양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x 곱하기 100분의 22겠지. 그럼 요만큼은 얼마냐면 600에다가 100분의 14만큼을 더한 게 되는 거예요. 맞아? 응.
김일쌤 아니세요?
아, 스터디 카페에서 영상 다 봐서 왔어?
그럼 저
아, 그러면 지금 일단 문제 풀고 있어? 할 수 있는 거? 네, 스터디 카페에서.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이 설탕이 이거랑 이거를 최종적으로 더했더니 얘보다 더 많아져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쓰면 돼요. 600-x 곱하기 100분의 12에다가 x 곱하기 100분의 20, 이게 600 더하기 600 곱하기 100분의 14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할 수 있겠어? 넘어가서 548에 564를 볼까요? 원가에 이하의 이익을 붙인다라는 거는 0.2를 얘기하는 거고 20%야. 그럼 원가에다가 내가 1 플러스 0.2를 곱해서 정가를 붙이는 거고, 여기서 1,000원을 할인했을 때 이익이 원가의 10% 이익이 된대요. 아까랑 똑같은 문제다, 그치? 1 플러스 0.1 요렇게 넘어가서 564번 했고 570번. 여기서 기차를 기다리는데 출발하기 전까지 1시간 15분의 여유가 있대요. 이 시간을 이용해서 상점을 가서 물건을 사는데, 그러면 얘들아 1시간 15분이면 이 15분이라는 시간은 4분의 1 시간이야. 그래서 1 더하기 4분의 1이니까 4분의 5시간 이렇게 둘 수 있겠죠. 맞아? 그럼 내가 갈 때 걸리는 시간은 얘들아 이 상점까지의 거리가 xkm라고 했을 때 4분의 x만큼의 시간이 걸려요. 에다가 15분의 시간을 쓴대. 그러면 4분의 1 시간을 쓴 거고, 올 때도 마찬가지로 4분의 x가 걸리겠지. 얘가 4분의 5 이내여야 된다라는 얘기야. 괜찮을까요? 할 수 있겠어? 573번.
마지막. 자, 1인당 5,000원이래. 그 몇 명 이상이라고 하니까 나한테 X명이 있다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은 5000X가 제값을 내고 가는 거예요. 그때 할인율은요, 20명 이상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을 할 때요, 단체 입장권의 할인율은 10%래. 그럼 여기서 1-100분의 10 요걸 해준다라는 거겠죠. 얘가 그냥 원래 제값을 내고 갈 때, 그 다음에 30명 인분에 우리가 값을 낸다라고 하면은 5000 곱하기 30에다가 할인율이 20%인 거니까 1-100분의 20, 요게 30명 인분을 냈을 때인 거지. 요게 제값을 내는 거고 요게 30명 인분인 거야. 이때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설정돼야 되냐면 얘가 유리해야 되니까 요렇게. 맞아? 괜찮아? 네, 필기.